서울 여의도의 한 중식당. 코로나가 한창 확산되고 있던 지난해 7월 이곳에 한국토지주택공사 LH, 한국도로공사, 국토교통진흥원 등 공공기관 16곳의 기조실장과 국회 협력관 등이 모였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장모 국회 수석 전문위원, 일종의 환송회 자리였습니다. 장 수석 전문위원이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서 운영위원회로 자리를 옮기게 되자 국토교통위와 관련이 있는 국토부 산하기관 간부들이 우르르 한자리에 모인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친분을 유지해 놓으면 그 다음에 가서 이렇게 만나서 대화할 때도 조금 유하지 않겠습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가서 어느 기관에 누구라고 인사도 드리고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이들은 돈을 모아 70만 원 상당의 두 돈짜리 황금 열쇠를 장 수석위원에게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저녁 자리가 끝난 뒤에는 스크린 골프장에서 접대가 이어졌습니다.
환송식이라고 하고 선물도 준비를 하고 그걸 객출도 하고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정도 관계라고 얘기를 하면 이거는 업무상 관계를 넘어서는 관계거든요. 행정부처 공무원들하고 담당 소관위원회 공무원들의 사이가 일상적으로 어떻게 형성돼 있는가를 첫 번째 반증해주는 사례인 거고.
공공기관 간부들이 업무상 밀접한 관련이 있는 국회 상임위 수석 전문위원을 접대하고 금품을 제공한 사건. 언론을 통해 이 사실이 알려지자 국회 사무처와 국토부는 부랴부랴 감사에 나섰습니다. 장 수석 전문위원은 황금 열쇠값부터 참석자들에게 돌려줬습니다. 스트레이트가 입수한 국토부 감사 결과 보고서입니다. 당시 모임에 참석한 16개 공공기관 직원 총 26명에 대한 감사가 진행됐는데 환송회를 주도한 2명에게만 징계가 내려졌습니다. 다른 참석자들은 경고와 주의 처분만 받았습니다.
좀 그냥 모임에 참가하고 뭐 스크린 골프나 이런 거 안 하고 식사만 하신 분들도 있네요. 그런 분들은 이제 주의 이렇게 처분이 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직무 관련성이 없다는 국회 사무처 판단을 근거 삼아 솜방망이 징계에 그친 겁니다.
뭐 엄밀히 본다면은 일종의 사후 뇌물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 국회의 그 윤리심사 과정에서 그러니까 이미 소관상임위원회를 옮겼기 때문에 업무 관련성이 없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런데 이 판단은 잘못된 것이죠.
그렇다면 수석 전문위원 장 씨는 어떻게 됐을까?
지난해 9월 징계위원회가 열렸는데 결과는 품위유지 위반에 대한 불문경고였습니다. 불문경고, 그러니까 경고는 하는데 그렇다고 징계를 할 정도의 비위는 아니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당시 국회의장께서도 안타깝지만 책임을 져야 되지만 여러 가지 고려해서 결정하라고 해서 국회 중앙징계위원회에서 그렇게 결정한 거예요.
장수석 전문위원은 이 징계가 나오고 이틀 뒤 퇴직했습니다. 국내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한 대형 법무법인의 홈페이지. 장 전 수석 전문위원이 현재 입법전략자문팀 고문으로 소개돼 있습니다. 올해 1월 1일 이 법무법인의 상임 고문으로 취업한 겁니다. 장 전 수석 전문위원이 소속된 입법전략자문팀에 대해 해당 법무법인은 고객의 정책 수요가 입법안에 반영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고객이 원하는 최선의 입법 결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광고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입법 로비스트인 셈입니다. 그러나 국회 공직자윤리위원회 취업심사를 문제없이 통과했습니다. 장 전 수석 전문위원에게 법무법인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물어봤습니다.
법무법인 내부 분들한테 이제 국회가 이렇게 돌아가고 이럴 때는 지금 같으면 이제 정기국회고 그다음에 뭐 예산 심사 뭐 등등 하고 있다 뭐 이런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국회 전문위원 후배들을 직접 만나거나 이권단체들을 대변해 로비를 하는 건 아니라고 해명합니다.
저희는 그런 건 없습니다.
입법 일정이나 절차에 대해서 로펌 자체가 그 필요한 이유가 혹시 있어요?
그거는 이제 법인의 <laughs> 문제니까요.
전직 수석 전문위원들에게 이렇게 법무법인이나 이익단체에서 전문위원을 데려가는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주저없이 로비라는 대답이 나옵니다.
로비하는 거지, 로비. 로비라는 게 뻔하잖아요. 전문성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인맥으로. 아, 그래, 너가 이 사람들 소개시키고 다 그런 거잖아.
어떤 법안이 뭐 이해관계자들 입장에서 그 법안을 이해관계자들이 보면 불리한 법안에 대해서 무슨 반대 로비를 하거나
국회의원이나 정부 관료를 접촉하는 건 외부로 티가 날 수 있지만 전관 전문위원이 현직에 있는 선후배 전문위원을 접촉하는 건 눈에 띄지 않는다는 계산입니다.
결국 국회 후배들에게 뭐 법안 관련이든 뭐 기타 뭐 또 뭐 국정감사든 뭐든 해서 뭔가 좀 후배들한테 연락을 하고 뭐 부탁을 하고 후배들한테 부담을 주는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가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
국회 사무처가 공개한 퇴직 공직자 취업 현황. 최근 5년간 20명의 국회 고위공직자가 법무법인이나 이익단체, 기업 등에 재취업했습니다. 대부분 전문위원이나 수석 전문위원을 거쳐간 인물들입니다.
이 의안은 어느 단계에서 막을 수 있다거나 이 의안은 어느 단계에서만 넘어가면은 일사천리로 간다거나 언제 누구를 대상으로 어떻게 로비를 해야 되는가라는 정보가 필요한데 국회 대상 로비에서 이 세 가지에 관한 정보를 가장 많이 아는 게 이제 사무처 공무원 퇴직자들이죠.
특히 수석 전문위원에서 승진해 사무차장, 입법차장, 예산정책처장 등 차관급 최고위직에 올랐던 인물 4명은 5대 대형 법무법인으로 갔습니다.
법조계의 전관 특혜는 보통 특정 사건을 처리하는 데 영향을 줍니다. 그러나 전문위원 로비는 법률과 예산에 직결되기 때문에 많은 국민이 영향을 받습니다.
국회 전문위원에 대한 견제와 감시가 더 강화돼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끈질긴 추적 저널리즘 탐사기획 스트레이트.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